하나님, 오늘 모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대에 재앙만 난 세상을 바라보며 재앙 막을 답을 가지고 전도자로 현장에 설 수 있도록 기도 제목 가지고 결단하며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임 자체로 현장이 변화되는 시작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모임 자체로 사탄의 권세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임 자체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현장 살릴 전도운동 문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짧은 시간 우리가 말씀을 향하여 집중하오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사 우리의 연약한 무능한 상태가 또 수준이 전부 그리스도의 것으로 변화되고 치유되고 새롭게 되어 세상 정복하기에 합당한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으로 바뀌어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찬영이도 들어왔네요. 반갑고 축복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전도요원 훈련 모임입니다. 전도훈련 교재 가지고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전도훈련 교재 일 단계 메시지인데요. 그 중에 십삼 과예요. 구원받은 자의 특권 일곱 가지입니다. 잘 아는 메시지겠죠? 일곱 가지 신분과 권세의 얘기 아닙니까? 로마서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다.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절대로 낙심도 하지 말고 염려도 하지 말고 근심도 하지 말고 좌절도 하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담대하게 은혜의 보좌 앞으로 오늘도 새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말씀을 오랜만에 모였으니까 다시 한번 살짝 기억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십삼 과까지 왔는데요. 그 전에 다뤄야 되는 내용이 뭡니까? 전도는 하나님의 소원이면서 하나님의 명령이죠. 우리가 이 땅에 살아야 되는 삶의 이유가 전도, 세계복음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왜 전도가 뭐냐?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가 다른 사람에게 나타나는 거죠. 전도 왜 해야 되느냐? 내적 동기 있죠. 하나님이 내 속에 감동 주시고 확신 주시니까요. 외적 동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셨잖아요. 명령이 분명히 객관적으로 기록되어 있으니까요. 그러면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방법, 성경적 전도 방법으로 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씀하는 사도행전에 나타난 초대교회 전도운동 해야 되겠는데요. 그 제일 시작이 다락방이죠. 다락방은 뭡니까? 내가 있는 현장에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있는지 믿고 전도의 지역으로 침투해 들어가서 전도의 목적으로 펼치는 성경 공부 활동이다.
현장운동, 전도운동, 말씀운동이 다락방입니다. 그러면은 이 다락방을 어떻게 준비해야 됩니까? 언약 잡고 기도하면서 준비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시작됩니까? 언약 잡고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으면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십칠 절의 응답이 차례대로 따라오면서 다락방 문이 열립니다. 말, 어, 성령이 역사하시고 말씀이 성취되고 제, 어, 성령이 역사하시고 전도문이 열리고 말씀이 성취되고 제자가 일어나고 다락방이 열리는 겁니다. 그 다락방을 지속하고 있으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떡을 떼고 교, 오지, 어, 교제하고 기도하기 힘쓰는 다락방 지속을 하고 있으면 하나님의 시간표 따라서 이 다락방이 확산되어서 현장을 장악하게 하시죠. 이걸 두고 우리가 말씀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우리는 기본적인 개념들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전도가 뭐냐? 이 이야기를 쭉 해왔고요. 그래서 다락방 조장훈련 교재 했었고요. 그리고 이비에스 기초훈련 했었고 이비에스 개인 양육하면서 개인 양육에 대한 Evangelism Bible Study 이비에스에 대한 개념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지비에스 그룹 바이블 다락방, Group Bible Study, 그룹 다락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지비에스를 두고 전도훈련교재 일 단계, 전도훈련교재 이 단계 일 부, 전도훈련교재 이 단계 이 부, 이 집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전도훈련교재 일 단계는 전도가 무엇이냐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설명을 하고요. 이 단계 일 집은 그걸 위해서 다락방이 무엇이며 다락방을 어떻게 열 것이냐 이야기를 하고요. 전도훈련교재 이 단계 이 집은 이 다락방을 어떻게 진행하고 지속하고 확산시킬 것이냐 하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중에서 전도훈련교재 일 단계 오늘 우리는 십삼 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일 과부터 십일 과까지 쭉 내용이 무엇을 얘기해 왔습니까? 왜 세상에 복음 전해야 되느냐? 하나님은 지금 전도자를 찾고 계신다. 전도운동 현장이 일어나야 된다. 이걸 이야기를 해왔습니다. 복음이 없어가지고 지금 현장에 고난당하고 있으니까 전도운동 해야 되겠다. 하나님 모든 것 준비해놓고 기다리고 계신다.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걸 위해서 영적인 힘 가지고 기다려야 되겠다. 그러면서 십이 과 지난번에 마지막으로 했던 얘기가 당신은 복음을 어떻게 전하느냐. 그래서 기초 메시지 이야기를 했었죠. 영접 메시지를 가지고 우리가 묵상을 한 겁니다. 그렇게 영접했어요. 뭘 전달해야 되겠습니까? 구원받은 자의 신분과 권세 일곱 가지 전달하는 겁니다. 전도운동과 상관없는 신자가 있습니다. 전도운동과 상관없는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구원은 받았는데 전도하고는 전혀 연결이 안 되고 전도하고 전혀 상관없이 그냥 살다 가는 인생이에요. 어떤 사람이 이런 사람입니까? 부정적인 자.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이랬거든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 보니까 아직도 그래요. 불신앙하는 사람 쓰임 못 받죠. 말만 잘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말꾼. 어, 저도 옛날에는 말만 번지르르게 하는, 번지르르하게 하는 쪽에 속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 보면 뭔가 에, 불쌍하더라고요. 속이 허하기 때문에 말만 하는 사람 보이거든요. 그냥 뻔히 보여요. 이제 그 복음이 더 깊어지고 복음이 더 누려질수록 말 함부로 잘 안 하게 되고 어떤 면에서는 말이 좀 적어지더라고요. 물론 성격상 제가 내, 내성적이라서 그런 부분도 확실히 있습니다. 말을 뭐 전혀 많이 안 해야 되느냐 그런 건 아닙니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 중에서도 인도 잘 받는 분들 많이 있습니다. 특히 저같이 말 잘 안 하는 사람, 말 뭐 잘 못하고 뻘쭘해가지고 말 안 하려고 하는 사람보다 말 잘하는 분들이 전도 문을 훨씬 잘 열고 제자운동도 잘하는 경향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한다 적게 한다 문제가 아니에요. 필요 없는 말을, 불신앙의 말을, 부정적인 말을 너무 많이 옮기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그러면서 말로는 뭐 세계정복인데 자기 삶에서는 실제로 전혀 안 되고 있는 사람. 말은 대단한데 능력 없는 무능자. 하나님의 나라는 말과 지혜에 있지 않다고 했거든요. 능력과 성령과 확신으로 되는 거죠. 인기주의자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앞에 서는 거죠. 이런 사람들 쓰임 못 받잖아요. 그냥 유명해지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인기 끌고 싶고 사람들 앞에 서고 싶고 이런 사람 하나님이 안 씁니다. 자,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물질주의자. 진짜 이익 따라가는 사람이 있거든요. 자기 이익 이거 여기 굉장히 민감해요. 그리고 여기 이걸 못 넘어서요. 이런 사람 있죠. 인본주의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방법 자체가 믿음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믿어져요. 그러니까 잔머리 계속 굴려야 되는 거예요. 불쌍한 인생이죠. 굉장히 역시 열심히 하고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은데 하나님하고 방향 안 맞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령인도 받아야 되는데 이거 자기중심이거든요. 인본주의라는 게. 결국 이게 다 불신앙이죠. 그래서 진짜 믿음의 사람이라면 이쪽으로 안 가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이 수준에서는 빨리 빠져나와야 되겠죠. 우리는 이렇게 가치 없는 인생 살다 끝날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어떤 캐릭터가 되어야 되겠습니까? 이 캐릭터가 아니고 오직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김종현 목사님께서도 이 말씀 하셨잖아요. 오직. 그래서 오직으로 모든 것을 하는 사람.
오직이 모든 것 된 사람. 우리는 이렇게 응답받는 겁니다. 구역장 권찰뿐만 아니고 모든 전도자들이 이 부분에서, 이 수준에서 빨리 빠져나와서 오직으로 가야 되겠죠. 자, 구원받은 자, 얻은 것과 얻을 것이 있습니다. 신자의 축복인데 이 신자의 축복을 몇 가지로 구분할 수 있지만 주로 뭐 신분 세 가지, 권세 네 가지 이렇게 구분했잖아요. 오늘 여기서는 얻은 것 다섯 가지 이렇게 먼저, 그리고 얻을 것 두 가지 이렇게 해서 구분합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양자권이라는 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죠. 예수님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거죠. 성령 동행권, 이제 예수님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는 성령께서 함께 계시고 인도하시게 되었다라는 거죠. 기도 청구권, 기도로 하나님께 요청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번째, 사탄 결박권, 사탄을 결박할 수 있는 권세가 있다는 거죠. 다섯 번째, 천사 동원권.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내용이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옛날에 다 권이라는 말을 썼는데 지금 뺐습니다. 이번 새로 다시 들어가는 것 같지만, 왜냐하면은 이거 가지고 시비를 걸었기 때문에, 이단 누명 씌우고 뭐 시비 걸었기 때문에 일부러 빼준 겁니다. 그래 뭐 권 안 붙이면 되지 뭐. 아니 뭐 성령 동행권, 뭐 성령 복은 뭐 성령 이리 오세요 뭐 이렇게 할 수 있냐? 우리가 그런 말 한 건 아니잖아요. 설명하기 쉽게 하려고 하나님 자녀에게 주어진 권세 이렇게 해가지고 라임을 붙이려고 한 거지. 양자권, 성령 동행권, 기도 청구권, 사단 결박권, 천사 동원권, 한 그 천국 시민권, 세계 정복권 이렇게 하고 붙이면 라임이 딱 맞고 외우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얻을 것 두 가지가 이제 여섯 번째가 하늘 보좌 이렇게 써 있죠. 옛날에 천국 시민권이라고 했거든요. 보좌 배경 가진 하나님, 하나님 나라 시민이잖아요. 세계 정복권, 복음으로 세계 살리는 그 내용 아닙니까? 이미 얻은 것이고 앞으로 얻을 것인데, 그래서 앞에서 일곱 가지 축복 아니에요? 그래서 권이란 이름 뭐 그렇게 오해될 것 같으면 안 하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뺐다가 이번에 교재 바뀌면서 새로 들어갔죠. 우리는 예수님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더 이상 두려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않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께서 항상 함께 계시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 있게 하실 것이다. 기도하면 응답받죠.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는 성령께서 인도하신다 그랬잖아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낼 성령 내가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여기에 나오는 기본적인 성경 구절들은 반복하면서 계속 확인해보면 묵상, 아, 암송이 될 겁니다. 가능하면 여러분들이 암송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암송할 만큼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암송을 했다는 결과보다 암송할 만큼 나한테 반복이 되어서 각인되었다는 얘기니까요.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에 우리가 그를 향하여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곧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사탄을 결박할 수 있는 권세가 와 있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 귀신을 내어쫓는 권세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성경에 너무 많이 나와 있죠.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모든 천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섬기라고 보내신 것이다. 시편 백삼 편 이십 절 이십이 절에 여호와의 이름이 있는 곳에 다스리시는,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있는 천군 천사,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여호와의 뜻이 이루어지는 곳에, 여호와의 이름이 다, 여호와께서 다스리시는 모든 곳에 주의 천군, 주의 천사 동원되는 것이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우리의 시민권을 하늘에 있는 자 거기로부터 구원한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누가 항상 함께 계십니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분이 함께 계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신분과 권세 누리면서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어떻게 응답받아야 균형이 있습니까? 모세의 생애를 두고 우리가 바라봐야 될 세 가지 신앙 포인트가 있습니다. 좌우 신앙입니다. 양 사람만 바라보는 거죠. 사람 바라보는 거죠. 사람 중심이 되는 거죠. 그걸 넘어서서 상하 신앙, 하나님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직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세상도 나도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상태가 되죠. 이러면은 사람 수준에서 있던 인본주의와 모든 수, 어, 틀린 것들, 불신앙의 것들이 빠져나가겠죠. 그러면 이때 비로소 오직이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사람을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을 제대로 보고 살릴 수 있습니다. 위만 바라본다, 하나님만 바라본다 이러면요, 어떤 면에서는 이 부분이 과정인데, 필요한 과정인데 자칫 잘못하면 신비주의처럼 될 수 있습니다. 현장에 안 보이니까, 객관성 없으니까. 우리는 현장 살리러 들어가는 거거든요. 수도원에 도 닦으러 들어가는 게 아니고 세상을 살리러 현장으로 파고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좌우만 바라보는 건 당연히 틀린 것이고, 상하, 하나님만 바라보고 내가 그 하나님을 누리는 것, 이 과정은 필요한데, 근데 정말 전도운동하려면 이 과정을 넘어서서 주님과 나와의 관계가 누려지면서 이것을 가지고 현장으로 들어가서 현장에서 살리는 전도운동 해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균형이 맞아지고 신자의 축복이 비로소 제대로 누려지겠죠. 결론입니다. 이걸 두고 우리는 이제 이십사 기도해야 되겠는데 어떻게 정말 해야 되겠냐. 여기 나오는 거는 유 목사님의 개인 간증입니다. 유 목사님의 입장이 어땠습니까? 돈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돈이 너무 없었다. 메시지에 그렇게 나오죠. 배경이 하나도 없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없었기 때문에 걸어서 현장으로 갔다. 놀 수 있는 돈도, 다른 사람 돈이 있어가지고 놀러 다니는데 나는 놀러 다닐 돈이 없으니까 현장 갔다. 아무 배경이 없고 나에게 도와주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리고 뭔가 공부할 수 있는 다른 것도 없으니까 성경으로 들어갔는데 여기에서 메시지가 찾아진 것이다. 그러고 나니까 현장에 밭이 너무 많이 깔려있더라. 현장이 쫙 보인 거예요. 이걸 보니까 이십사가 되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엄청난 성공을 시켜주셨잖아요. 근데 이 속에서 완전 절망이 나온 거죠. 됐다. 이거 가지고 이제 현장 뒤집겠다 했는데 큰 사건 생겨가지고 류 목사님이 완전 순식간에 나락으로 떨어지고 절망에 빠졌잖아요. 뭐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안 해도 되겠죠. 궁금한 렘넌트는 나중에 따로 물어보면 됩니다. 네, 류 목사님 간증 많이 했습니다. 근데 뭐 제가 여기서 나와가지고 쑥덕쑥덕 하면 또 그것도 그렇잖아요. 그 완전 절망의 시간표가 진짜 나는 이제 인생 끝났구나 했는데 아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금 지금까지 준비시키셨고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셨다. 그럼 이 속에 하나님 계획이 있다 하고 예레미야 삼십삼 장 삼 절 붙잡았댔잖아요. 삼십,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에 예레미야가 시위대 뜰에 갇혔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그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을 행하는 여호와. 아, 하나님이 했구나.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구나. 이걸 통해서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이르시는도다. 이르시도다. 넌, 어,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여기서 완전 시작됐잖아요. 기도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목사님은. 그때 그 어려움이 없었다면 과연 전도운동을 했겠냐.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내 실력으로, 내 지식으로, 내 노하우로, 내 열정으로 뒤집는다고 착각하지 않았겠냐. 이십사 기도가 나온 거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내가 처해 있는 상황과 오늘 내가 처해 있는 문제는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복음을 깨닫고 이 복음 누리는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최고의 축복임을 믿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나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나의 모든 오늘의 상황을 가지고, 나의 모든 현실을 가지고 기도 속으로 들어가라. 성공도 기도 속으로 가지고 들어가라. 만약에 정말로 완전 절망적인 상황이 있다면 최고의 시간표다. 완전 절망이니까요. 사람 의지를 할 수가 없잖아요. 절대적으로 절망의 시간표 완전 바닥이니까 이거는 사람의 방법으로 해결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만이 아실 수 있거든요. 근데 이때가 우리가 이십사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표가 되는 겁니다. 모든 것은 이십사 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렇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 전도자는 하나님이 이십오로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응답이 우리 귀한 전도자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자녀의 축복 가지고 현장에서 사용하며 누리면서 기도 이십사로 이 모든 것이 누려지는 실제적인 역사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렘넌트, 소중한 사랑하는 렘넌트 찬영이, 태림이, 찬이 비롯해서 귀한 렘넌트들이 말씀 받고 훈련받습니다. 전도자들이 말씀 따라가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늘 문을 여시고 응답하시며 축복하옵소서. 그래서 시대 살릴 이십오의 능력이 하나님의 영광과 함께 렘넌트와 전도자 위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이미 주신 신분과 권세 놓치지 않고 영적인 세계에 누리는 기도를 가지고 확인하며 현장에서 정복하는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기도합니다. 부족한 우리가 우리의 부족함 때문에 더욱 이십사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